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 강산 야생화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빠삐오가 세대가 저렴하니 또 입고되었네요. 이런 빠삐오 꽃이 올라오는데요. 이 아이들은 세대입니다. 약 이만 원 정도 하는데요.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빠삐오 만 오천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오늘 일찍 주문하시면 오늘 발송해 드리고요. 추운 지역은 어제 주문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운 지역은 일요일 발송해서 월요일 받으실 겁니다. 이렇게 피는 빠삐오 세대 최대한 춥게 키우셔야 된답니다. 빠삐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빨간 환타지아난, 빨간 환타지아난 지금 꽃대 꽃님들 댁에 가서 이제 꽃 터트릴 것 같습니다. 빨간 환타지아난, 이렇게 빨간색 환타지아난 만 구천 원입니다. 포인세이타입니다. 포인세이타 대 오늘도 중간중간 할인한 아이들 많은데요. 이 아이도 할인합니다. 포인세이타 대 구천 원이랍니다. 만 칠천 원 정도 했던 아이인데요. 얘가 저희가 여기서 약간 햇빛을 못 봐서 얘들이 이렇게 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대입니다. 포인세이타 대 이렇게 돼 있는 잎도 있습니다. 그래서 따, 따주시고 키우실 분들 대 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포인세이타 대 구천 원입니다. 오, 그리고 아주 멋있는 베이비블루입니다. 베이비블루 실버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실버 은색으로 변해가는, 은색으로 이렇게 변한답니다. 은색으로 변하는 베이비블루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요. 이만 원이랍니다. 월동하실 분들, 새로운 아이들 금황제입니다. 금황제 이렇게 있는데요. 금황제 꽃 얘들 정말 많습니다. 금황제 특상이랍니다. 얘들 꽃 정말 많습니다.
금황제 특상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중간중간 할인한 아이들 이십사 일 꽃기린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십사 일 꽃기린 다섯 개 있습니다. 이천 원입니다. 노란카라입니다. 노란카라 이렇게 있는데요. 노란카라 두 개 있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악수플라워 얘들은 꽃이 피었을 때 아주 반짝거리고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지금 매화꽃처럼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하는 악수플라워 꽃향기 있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꽃 악수플라워도 항상 여기 촉촉하니 해주셔야 된답니다. 자넷 에데입니다. 향기 있는 자넷 에데 만 이천 원이랍니다. 오늘 또 중간중간 할인한 아이들 중에 이 아이들도 오늘 할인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다 카나리 레드 옐로우 만 천 원씩이랍니다. 카나리 레드 옐로우 만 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일 번 죽도 석곡 이 아이 만 삼천 원 하는데요. 구천 원이랍니다. 모두 카나리 레드 옐로우는 만 천 원씩이랍니다. 은목소입니다. 향기 정말 좋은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은목소 만 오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들 잎도 이렇게 끝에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 얘들 꽃이 이렇게 계속 쭉쭉쭉 올라오면서 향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최대한 춥게 키우셔야 된다입니다. 사 인당 만 구천 원이랍니다. 사 인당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네 대 있는 아이들 이렇게 만 구천 원이랍니다. 굉장히 꽃이 오래가는 아이들이랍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 신비디움, 황금 신비디움 이렇게 여섯 대씩 있는 황금 신비디움 이 아이들 이제는 입고 하기는 또 어려울 것 같습니다. 끝날 것 같습니다. 황금 신비디움 삼만 팔천 원씩입니다. 여섯 대씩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신비디움 하나 있습니다. 얘들 두 아이들 다 향기 있습니다. 핑크 신비디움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향기는 핑크가 더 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음, 마치목이랍니다. 마치목. 겨울 정원에서도 이렇게 달려있는 마치목, 이렇게 종처럼 이 아이들은 꽃이 다 핀답니다. 꽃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따뜻한 지역 월동되는 마치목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사계국화, 사계국화 얘 마당정원에서 다글다글 컸습니다. 얘들 온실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사계국화는 베란다 정원에서는 일 년 내내 꼭 보실 수 있습니다. 환타지아난이랍니다. 환타지아난 얘들 아홉 대 열 대 꽃대 정말 많이 올라올 아이들이랍니다. 아홉 대 열 대 이렇게 있는 아이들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빨간 포인세이타 할인했습니다. 굉장히 포인세이타 잎장이 예쁩니다. 이렇게 삼각처럼 되어 있고요. 얘들 아주 건강한 아이들 오늘 할인했습니다. 빨간 포인세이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만냥금입니다. 만냥금 이렇게 되어 있는 만냥금 뒤쪽으로도 이렇게 지금 다 달려 있습니다. 만냥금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보카시 장미입니다. 보카시 장미 예, 이만 이천 원 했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 팔천 원이랍니다. 서향동백입니다. 서향동백 만 구천 원이랍니다. 흑동백, 흑동백입니다. 흑동백 만 육천 원이랍니다. 흑동백 추워서 밖에 있다 지금 들었더니 꽃이 그냥 추워서 이렇게 얼어있는 느낌이 드네요. 그러나 얼지 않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이십삼 일 김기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삼 일 김기아 이 아이들 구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스파이어, 화이트 스파이어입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만병초 얘 하나 있습니다. 꽃들 이렇게 튼실하니 달려있는 만병초 월동됩니다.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이렇게 있는데요. 네이시아 네이시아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란색 꽃이 피는 덴마크 무궁화, 노랑 덴마크 무궁화 구천 원이랍니다. 덴마크 무궁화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분퐁국화입니다. 분퐁국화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장미허브, 장미허브입니다. 애목들어 잡아져 있는 장미허브 만 원이랍니다. 보라반다입니다. 보라반다 이렇게 되어 있는 보라색 반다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보라반다 얘들 팔만 원 정도 하는 아이들인데요. 사만 구천 원이랍니다. 보라반다입니다. 보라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반다 사만 구천 원입니다. 무늬꽃기린도 오늘 할인했습니다. 오늘 할인한 아이들 중간중간 있는 아이들 무늬꽃기린 오늘 칠천 원이랍니다. 밴쿠버 제라늄도 오늘 할인했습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니엘리아, 니엘리아입니다. 순둥이꽃, 꽃 정말 많이 피는 베란다 정원에서 일 년 내내 꽃 보실 수 있습니다. 조건만 맞으면 만 원이랍니다. 플람바고입니다. 플람바고 마당정원에서 꽃님들 얘들 컸습니다. 그래서 꽃님들이 다듬어서 키우실 분들 육천 원이랍니다. 향시클라멘 이 아이들은 내년 이월 삼월까지도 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향기 있는 시클람 최대한 춥게 키우셔야 되고 영양제 정말 듬뿍듬뿍 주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물받이가 있습니다. 향시클라멘 신품 만 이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이 아이들 삼천 원입니다. 부겐베리아. 음, 그리고 혼합, 혼합 철쭉, 핑크 철쭉 각각 오천 원씩이랍니다. 베란다 정원에서는 이 아이들은 일 년 내내 꼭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연핑크 아자리아 만 이천 원이랍니다. 철쭉. 그리고 매자입니다. 매자 구천 원이랍니다. 매자 할인해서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 말리앙, 황금 말, 향기 정말 좋다는 황금 말리앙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장미 겹 호주매화입니다. 꽃님들 지금 이렇게 하나 둘씩 달리고 있는 이 끝에까지 다 꽃이 달릴 거랍니다. 그래서 물 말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영양제 많이 주셔야만 꽃 오래 핀답니다. 겹대 호주매화 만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이트 철쭉 향기 좋은, 얘는 핑크 철쭉 이렇게 있으면 천량. 아우, 향기 정말 좋습니다. 월동되는 아이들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화이트색 크리스마스 로즈, 자주색 크리스마스 로즈가 있는데요. 꽃님들 이 아이들은 지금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밑에서도 계속 올라오고요. 베란다 정원에서도 하염없이 올라오고요. 얘들 정말 꽃 많이 올려준 아이입니다. 마당 정원에서는 물론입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월동 매우 잘 된답니다. 대 베고니아입니다. 대베고니아 이렇게 물받이가 되어 있는 대베고니아 만 삼천 원입니다. 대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오돈도입니다. 오돈도 이렇게 얘들 꽃 이월까지 이 정도 갑니다. 그리고 최대한 춥게 키우셔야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향기 있습니다. 꼭 계속 피면서 꽃이 금방 지지 않습니다. 오돈도 두 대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백묘국이랍니다. 백묘국 삼천 원이랍니다. 개나리 자스민 얘네들 베란다정 봄까지도 꼭 보실 수 있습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꽃무릎, 꽃무릇이랍니다. 꽃무릎 열 개 사천 원이랍니다. 꽃이 현재 이렇게 달려있는 꽃핀 염자입니다. 꽃핀 염자 사천 원입니다. 꽃핀 염자. 그리고 장미수국 다섯 대입니다. 장미수국 다섯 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장미수국 다섯 대 만 팔천 원이랍니다. 이만 사천 원인데요. 만 팔천 원입니다. 용담입니다. 보라 용담 팔천 원이랍니다. 넥스베고니아, 넥스베고니아입니다. 넥스베고니아 대품, 넥스베고니아 대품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샤프란이랍니다. 샤프란 꽃 정말 많이 올라오는 샤프란. 그리고 촉수도 굉장히 잘 올라온답니다. 향기 있는 샤프란 일 번 샤프란 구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